LG화학이 계획하고 있는 2차전지 사업 관련 해외 투자를 위해 산업은행, 한국수출입은행, 농협은행이 50억 달러를 지원하기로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난달 유럽 부흥개발은행으로부터 2억 5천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약 3,200억 원을 대출받아 유럽 공장 투자에 쓸 예정이라고 알려졌는데요. LG화학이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짓고 기존 공장 생산 능력을 늘리기 위한 대규모 자금 확보에 성공하며 세계 1위를 달성하기 위한 교두보를 확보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LG화학이 미국 전기차 시장 공략을 위해 미국 1위 자동차 업체인 GM과 전기차 배터리 셀 합작법인을 설립한다고 밝혔는데요. LG화학은 미국 GM과 전기차 배터리 셀 합작법인을 오하이오주 로즈타운에 설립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사가 50대 50으로 각각 1조 원을 투자하고 단계적으로 총 2조 7천억 원을 투자해 30기가와트시 이상의 생산 능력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내년 중순에 착공할 예정인데요. 생산되는 제품은 GM의 차세대 전기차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번 합작사 설립으로 인해 LG화학은 확실한 배터리 수요처를 확보하고 GM은 안정적으로 전기차 배터리 셀을 공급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LG화학 입장에서는 미국의 1위 자동차 업체와의 합작으로 인해 미국 시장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게 되었는데요. 미국 전기차 시장은 연평균 26% 성장하여 2023년 132만 대 규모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LG화학 신학철 부회장은 이번 합작은 친환경 전기차 시대 변혁을 이끌 위대한 여정의 시작이라며 고객에게 세계적인 기술 솔루션을 공급해 글로벌 리더 지위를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LG화학은 다임러와 재규어, 르노, 폭스바겐 그룹, 볼보 등 유럽 완성차 업체를 고객사로 두고 있는데요. 유럽 전기차 판매량이 2025년에 283만 대로 예상됨에 따라 제2공장 건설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폴란드 오플레의 유럽 전기자동차 배터리 제2공장을 지을 전망이라고 지난 7월 보도가 나왔는데요. LG화학에서는 아직 미정이라고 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2공장 건설에 11억 5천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알려졌습니다. 한편 LG화학은 중국 정부가 전기차 배터리 차등 보조금 정책을 2021년까지 폐지 결정을 하자 중국 업체와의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에 올라설 수 있다고 판단하고 공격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중국의 전기차 공장을 짓고 있는 테슬라에 전기차 배터리 공급을 하기로 하면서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추가로 짓고 있는데요. 중국 자회사인 LG화학 난징 에너지솔루션에 2025년까지 총 4억 1730만 달러를 출자한다고 밝혔습니다.
12월 9일 중국 언론에 따르면 중국 정부가 6일 발표한 2019년 11차 친환경차 추천 목록에 LG화학의 배터리를 탑재한 상하이 테슬라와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를 탑재한 베이징 벤츠가 포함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정부가 외국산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에도 보조금을 주기로 결정했다는 것인데요. LG화학의 입장에서는 매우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을 것 같습니다. 25일 로이터 통신에서 보도한 내용을 보면 인도네시아 산업부 장관은 LG화학이 인도네시아 현지 공장에 23억 달러를 투자하기 위한 예비조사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LG화학에서는 투자는 사실 무근이라고 말했지만 현대자동차의 인도네시아 공장 건설과 맞물려 있고 전기차 배터리의 중요한 재료인 니켈을 인도네시아에서 해외 수출을 금지하고 자국 내 공장에서 배터리 생산에 사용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인도네시아에 보급되는 전기 오토바이에 LG화학의 배터리를 장착하는 기술 연구를 진행하기로 하고 인도네시아 동부 자바주 수라바야가 시범 보급 지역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인도네시아 정부가 매달리는데 공장 건설은 기정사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일본의 파나소닉이 1위, 중국 CATL이 2위이고 LG화학은 3위입니다. 파나소닉은 테슬라의 배터리를 독점 공급하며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고 중국 CATL은 중국 정부의 보조금 지원을 등에 업고 있는데 파나소닉이 테슬라와 사이가 멀어지며 LG화학이 상하이 테슬라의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하고 중국 보조금 지급 대상에 들면서 세계 1, 2위의 점유율은 떨어지고 LG화학의 점유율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LG화학과 산업은행, 수출입은행, 농협은행이 맺은 2차 전지 산업 육성을 위한 산업금융협력 프로그램 협약을 맺으면서 세 은행이 2020년부터 2024년까지 2차 전지 사업과 관련해 해외 생산시설 투자에 나설 경우 50억 달러를 지원하기로 했는데요. 위에 언급한 내용들을 정리하면 GM과의 합작으로 공장을 건설하는데 11억 5천만 달러, 유럽 제2 공장 건설에 11억 5천만 달러, 중국 공장 건설에 4억 달러, 인도네시아 공장 건설에 23억 달러로 총 50억 달러가 들어갑니다. 세 은행이 지원하기로 한 금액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2024년까지 전기차 배터리 분야에서 매출 31조 원을 목표로 하는 LG화학은 50억 달러라는 대규모 자금이 확보되었으니 안정적으로 양산 능력을 확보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